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다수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수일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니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녀가며 교회들을 굳게 하니라. 어, 이 사도행전을 우리가 쭉 읽다 보면 아, 사도행전은 다른 성경과는 다른 책과는 달리 사도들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많이 다룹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른 아, 그 서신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아주 독특한 부분이 나오죠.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다투고 싸운 후에 서로 갈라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유하며 다른 사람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일 후에 바울이 바나바에게 그동안 주의 말씀을 전했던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살피기 위해 그들을 방문하자고 제안합니다. 당연하죠. 궁금하죠. 아, 당신들이 복음을 전했던, 복음을 받아들였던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지내고 있어, 있을까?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바르게 살아가는가를 아, 돌아보기 위해서 방문하자고 제안한 것입니다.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아, 요한이 밤빌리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죠. 오늘 본문에도 그 이, 이야기가 언급됩니다.
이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자고 하죠. 왜냐하면 마가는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이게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 아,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이라는 그러한 분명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자기의 조카를 데리고 함께 아, 전도 여행, 아, 자기네들이 복음을 전했던 것을 아, 다시 가자고 그렇게 제안을 하는 거고, 바울은 같이 선교하다가 갑자기 밤빌리아에서 떠나가 버린 그 이 마가, 이 마가를 다시 데리고 가기가 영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에 대한 생각이 서로 달랐었고 그 생각이 서로 충돌되어 갈라서게까지 됩니다. 아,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처럼 훌륭하고 믿음이 높은 사람들도 다투고 갈라서는 모습을 오늘, 오늘 우리의 이 본문에서는 저희들이 접하게 되죠. 바울은 요한이 전에 자기들과 함께 일하러 가지 않았음을 들어 거절하고, 또 바나바는 그랬을지라도 아무래도 생질이라 그랬겠죠. 조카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시 받아들여져서 함께 가자. 이와 같은 아, 의견의 이 부닥침으로 서로 심히 다투고 갈라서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다툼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다툰다고 해서 주의 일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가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가운데서 서로 부닥쳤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결을 찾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결. 이게 보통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하나님의 결을 찾는 건 우리 삶 가운데 매우 중요합니다. 자, 교육 여러분 보십시오. 고기에도요, 고기 결이 있어요. 그 결대로 찢으면 쭉쭉 잘 찢어집니다. 이 장조림 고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바람에도 바람 결이 있고 물에도 물결이 있고 머리에도 머리 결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의 결을 찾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두 사람이 부닥쳤을 때 그걸 서로 내 뜻에 맞춰서 관철시키려고 하면 정말 하나님의 일은 거기서 멈춰져 버리죠.
아, 그럴 때 오히려는 오히려 서로가 각자의 길을 가는 것도, 기도한 후에 서로가 각자의 길을 가는 것도 하나님의 결을 찾는 그 아, 뜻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바울과 바나가, 바나바가 서로 갈라섰지만 그 둘은 여전히 둘 다 각자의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계속해서. 둘이 다퉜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손을 들어주고 그 사람을 복음의 전도자로 몰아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는 이 두 사람을 각자의 영역에서 계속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인간적인 다툼과 갈라섬이 복음의 장애가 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다시 말해서 사람의 관계가 좋다고 복음을 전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둘이 아무리 화목하더라도요, 주님의 복음의 지평을 넓히는 일에 그 화목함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사도가 다퉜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여전히 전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그러면 바나바는 다투고 갈라섰기 때문에 바나바와 마가의 하는 그 복음의 전도의 사역은 거기서 멈추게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계속해서 나갑니다. 그러면 바나바는 자기의 뜻이 관철시킬 수 없어서 또 갈라섰다면 바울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복음 일 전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양쪽 두 사람을 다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그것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일을 하는 나와 갈라진 사람은 하나님께서 버리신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둘 다 사용하십니다. 한 교회를 섬기다가 한 무리들이 나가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러면 이 교회에 남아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선 어디 보자, 두고 보자, 너희들이 잘 되나 보자. 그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다 잘 됩니다.
남아있는 교인들도 하나님께서 좋은 목사님 또 보내주셔서 이 교회도로, 이 교회대로 성숙하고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또 나간 교회도 나간 교회 나름대로 너희들이 우리를 이렇게 핍박해서 우리가 나왔는데 너희들 잘 되나 어디 두고 보자. 잘 됩니다. 나간 교회는 나간 교회대로 잘 되고, 또 남아있는 교회들은 또 새로운 목사님 모시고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이죠. 교회 여러분, 싸움을 정당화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싸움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고요. 인간이 아무리 싸우더라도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일을 싸우든 싸우지 않든 하나님의 일을 당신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 매우 중요한 겁니다. 아, 지금 한창 미국 아, 트럼프 대통령과 또 바이든 아, 민주당 아, 대선 후보의 개표가 아, 지금 하다가 중단이 돼 있죠. 이 모든 일도 아, 마찬가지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뜻에 맞춰서 이 일을 진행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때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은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부르심이 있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맡겨주신 그 일을 담대히 감당하는 것이죠. 인간의 싸움 속에서도 복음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 이 본문에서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자, 둘 다 다투, 둘이 다퉜습니다. 싸웠습니다. 헤어졌습니다. 인간의 싸움 속에서도 복음은 전혀 영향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교회 여러분, 화목만 한다고 성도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게 아니라 성경이 화목만이 우선이라고 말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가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위해 사는 사람인가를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은 지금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복음의 삶을 살아내라는 것이죠.
화목만 하고 화해만 하고 평화만 이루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전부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이웃과의 그 화평만을 노력하지 말고 우리가 복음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저 사람 눈치 보고 저 사람이 힘들어할까 봐 나의 믿음을 접고 이렇게도 화평할 수는 있죠. 그렇지만 화평보다도 더 중요한 덕목이 있습니다. 복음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이야기 듣죠? 이웃 종교와 화목이 좋다. 이웃 종교와 화목해야 된다. 그래서 그 이웃 종교에 뭐 부처님 오신 날 교회에 가서 뭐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화분을 보내고, 좀 죄송하지만 이 무슨 미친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화목한들 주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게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 그 맞추려 하지 말고 복음의 삶을 말씀대로 내가 살아내는 겁니다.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삶, 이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이 바나바와 바울, 바울과 바나바, 초대기 교회에 정말 이, 이 사람들보다 더 훌륭하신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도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 거에 집중하지 말고요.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싸우고 헤어졌다, 그 갈라섰는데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 갈라진 사람들과 함께 동역하시고 함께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우리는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쉴만한 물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 속에서 복음의 지평이 넓혀지는 그러한 삶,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의 일에 내가 지장이 되지 않는 그러한 존귀한 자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초대교회, 아, 특별히 바울과 바나바의 삶과 선교의 현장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저희들에게 들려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의 다툼과 싸움과 헤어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지평에 넓혀지는 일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저희들 오늘 말씀으로 배우고 깨달아 싸운즉 우리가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귀하게 복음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기를 소원하면서 이 땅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